안녕하세요. 여러분, 두둠반 담임 조미자입니다. 지난 시간엔 그래서를 사용해서 문장을 만들어 보았는데요. 오늘은 접속사 그런데를 사용해 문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배움의 나무 육 권 초록색 이십육 쪽을 펴주세요. 이십육 쪽입니다. 삼. 이유를 말해요. 앞뒤 문장을 이어주는 낱말을 바르게 사용해 글을 써봅시다. 앞뒤 문장을 이어주는 낱말을 접속사라고 말씀드렸죠? 접속사. 말을 이어주는 것을 접속사라고 해요. 그래서 생각열기를 보시면 생각열기 그런데를 사용해 다음 그림을 설명해 봅시다. 이번에는 그런데를 사용해서 문장을 만들어 보래요. 그래서 그림을 보니까 이 맑은 날 자동차를 깨끗하게 닦았는데 그랬는데 어떻게 됐어요? 예상 밖에 뜻밖의 비가 와서 다 망쳐버렸어요. 얼마나 속상하겠어요? 많이 속상하겠죠? 그러면 옆 페이지 보시겠습니다. 옆 페이지 일 번 그런데를 사용해 문장 완성하기. 그런데를 사용해 문장 완성하기. 한갑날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읽어보겠습니다. 한갑날은 육십일 번째 맞이하는 생일입니다. 평균 수명이 짧았던 시절에 예순한 살이 되면 환갑잔치를 열어 장수한 것에 대한 축하잔치를 하였던 것입니다. 이렇게 쓸 때는, 숫자를 쓸 때는 육십이라고 쓰고요. 숫자를 읽을 때는 예순한 살이라고 읽으시면 돼요. 그런데 요즘은 평균 수명이 늘어나서 환갑잔치는 생략하고 대신에 가족끼리 모여 간단한 생일잔치를 하거나 가족끼리 여행을 떠나기도 합니다. 평균 수명이 늘어나서 환갑잔치 안 한대요. 환갑잔치 안 하고 대신에 가족끼리 모여서 간단하게 생일잔치 하거나 또 가족끼리 여행을 떠나기도 한대요. 그럼 아래 그림 보실까요? 아래 그림을 보니까 이렇게 옛날에 회갑잔치 열었던, 환갑잔치에 열었던 사진인 것 같아요. 그런데 요즘에는 왜 환갑잔치를 안 한다고 했죠? 그렇죠. 평균 수명이 늘어나서 환갑잔치 안 한대요. 그럼 다시 한번 환갑날 본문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어볼게요. 다, 다 같이 시작하겠습니다. 환갑날은 육십일 번째 맞이하는 생일입니다. 평균 수명이 짧았던 시절에는 예순한 살이 되면 환갑잔치를 열어 장수한 것에 대한 축하잔치를 열었습니다. 장수한, 오래 살았던 것을 축하했지만, 그런데 요즘은 평균 수명이 늘어나 환갑잔치는 생략하고 대신에 가족끼리 모여 간단한 생일잔치를 하거나 또 가족끼리 여행을 떠나기도 합니다. 그래서 아래 그림은 예전에 회갑잔치 열었던 거 사진이고요. 자, 한 장을 넘겨주세요. 한 장을 넘겨서 이십팔 쪽, 이십팔 쪽. 일. 환갑날을 읽고 다음 물음에 알맞은 답을 써봅시다. 앞에 본문을 읽고 물음에 답해보래요. 환갑날을 읽고 다음 물음에 알맞은 답을 써봅시다. 가로 일 번. 환갑날은 몇 살에 하는 잔치입니까? 환갑날은 몇 살에 하는 잔치라 그랬죠? 환갑날은 몇 살에 하는 잔치입니까? 환갑날은 육십일 살, 육십일 살, 또 읽을 때는 예순한 살. 예순한 살에 하는 잔치가 환갑잔치죠. 다음 가로 이 번. 요즘 환갑잔치를 생략하는 까닭은 무엇입니까? 요즘에 환갑잔치 생략하는 까닭은 뭐라 그랬죠? 그렇죠. 평균 수명이 늘어나서, 늘어났기 때문에 평균 수명이 길어져서 늘어났기 때문에 때문에 환갑잔치 안 하고 가족끼리 여행 가거나 간단하게 생일잔치를 연다고 했죠. 다음 삼 번. 고이연은 몇 살에 하는 잔치입니까? 고이연은 몇 살에 하는 잔치입니까? 환갑잔치는 육십일 살, 예순한 살에 하는 거고요. 이 고이연은 칠십 살, 일흔 살에 하는 잔치예요. 일흔 살. 그러면 옆에 페이지, 옆에 페이지 보시겠습니다. 이 보기와 같이 뜻이 통하게 글을 써봅시다. 보기와 같이 글을 뜻이 통하게 글을 써보래요. 자, 보기. 여행을 갔습니다. 그런데 비가 와서 제대로 구경을 못했습니다. 이렇게 그런데는 생각 밖에 예상하지 못했던 일이 생길 때 사용하는 접속사예요. 그러면 우리 한번 그런데를 사용해서 문장을 한번 이어볼까요? 자, 그럼 가로 일 번. 필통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런데 예상 밖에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그런데 다른 가방 속에 들어 있었습니다. 필통을 잃어버렸는 줄 알았는데 찾아보니까 다른 가방 속에 들어 있었어요. 예상 밖에. 그 다음에 이 번, 가로 이 번. 예쁜 구두를 샀습니다. 그런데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집에서 신어보니까 집에 와서 신어보니 좀 작았습니다.
예쁜 구두를 샀습니다. 그런데 집에 와서 신어보니까 좀 작았습니다. 속상했겠네요. 그 다음에 삼 번. 등교하여 교실에 들어와서 가방을 열었습니다. 학교에 와서 교실에 들어와 가지고 가방을 열었는데 그런데 뜻밖의 어떻게 됐나요? 책과 공책이 없네요. 책과 공책이 없었습니다. 집에서 안 갖고 왔나 봐요. 황당했겠네요. 이렇게 그런데는 생각하지 못했던 일, 예상하지 못했던 일이 생길 때 사용하는 접속사라고 말씀드렸죠. 그 이유를 설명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그런데를 사용해서 문장을 만들어 보았고요. 다음 시간엔 배움의 나무 육 권 초록색 삼십 쪽 내가 좋아하는 사람, 왜냐하면을 사용해서 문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늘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